안녕하세요. 수영선수 백승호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스타트 breakout 훈련하는 영상인데요. 이거를 뭐 여러분들한테 따라하라고 하기보다는 스타트 중에서 어쨌든 배영 스타트가 유일하게 물속에서 출발을 하고 그리고 또 가장 어렵다고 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스타트를 잡고 스타트대를 잡고 연습하는 건 좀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수심이 깊거나 이런 공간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처럼 물 위에서 점프를 해서 뛰어드는 훈련을 통해서 좀 겁도 없애고 그리고 streamline을 잡는 여-, 법부터 약간 좀 연습하시면은 몇 배는 좀 좋은 효과를 얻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Streamline을 할 때는 일단 이 고정되어 있는 팔이 흔들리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팔이 흔들리면은 이 몸 전체가 다 흔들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팔에 머리를 기대어 놓고 가슴이랑 엉덩이랑 무릎 그 아래 다리를 이용해서 추진력을 얻는 거예요. 근데 처음 손끝부터 많이 흔들리면은 저항을 그만큼 많이 잃겠죠. 그러니까 팔은 항상 고정, 지탱해주는 역할, 그리고 가슴 밑으로 웨이브를 주면서, 그리고 이때 숨이 되게 많이 차신 분들이 있고 물 먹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코로 흠 막 세게 내뿜는 게 아니라 서서히 계속 뿜어줘 주셔야 돼요. 좀 길게 길게. 그러니까 한 번에 세게 팍 내뱉는 게 아니라 서서히 뿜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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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마지막에 이제 수면에 닿았을 때 다 뿜어내고 연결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배영 스타트 breakout은 그냥 이거는 따라하시기보다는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걸 인지하셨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